한화디펜스는 호주 브리즈번에서 개최된 오세아니아 지역 최대 규모 지상무기 전시회 랜드포스 이천이십일 참가해 K nine 자주포와 레드백 궤도 장갑차를 실물 전시하고 K방산의 위용을 떨쳤습니다. 올해로 사 회째를 맞는 랜드포스 이천이십일에는 전 세계 칠백여 개 이상의 방산기업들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졌는데요. 한화디펜스는 이번 전시회에서 K nine 자주포와 레드백 미래형 보병전투 장갑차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지난해 구월 호주 육군의 자주포 도입 사업 랜드 팔일일육의 단독 우선 협상 대상 장비로 선정돼 현재 호주 국방당국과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내년 초 최종 계약이 체결될 경우 호주형 자주포인 에이에스 나인 삼십 문과 방호력이 강화된 에이에스 텐 자동 탄약 운반 장갑차 열다섯 대를 호주 육군에 인도하게 되며 대부분은 현지 생산될 예정입니다. 레드백 장갑차는 앞서 이천십구 년 구월 호주 육군의 최첨단 궤도 장갑차 사업 랜드 사백 삼 단계 사업의 최종 두 개 후보 장비로 선정되어 지난해 말 시제품 세 대가 호주 육군에 인도됐는데요. 올해 이월부터 방호력과 화력, 기동 성능 등 다양한 시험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최종 후보자 선정은 내년 일 분기에 이뤄질 전망입니다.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사십여 개의 호주 방산업체들과의 유기적인 납품, 생산 체계를 구축하며 호주 방산시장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적극적인 현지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한화디펜스가 최첨단 지상 무기체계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방산기업으로서 사업 역량과 리더십을 확대해 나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